안녕하십니까. 불꽃처럼 사는 남자 박피디입니다. 다들 한 번쯤은 이런 로망을 꿈꿔봤을 겁니다. 끝없이 펼쳐진 바다 위를 항해하면서 매일 새로운 도시를 만나는 꿈, 바로 크루즈 여행입니다. 크루즈는 비싸고 패키지로만 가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크루즈 자유여행의 모든 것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행사 패키지보다 싸게 내 마음대로 일정을 짜고 원하는 선박을 고르는 방법까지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도 오늘부터 크루즈 여행의 전문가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부터 출발해 볼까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어, 직접 크루즈닷컴에 들어가서 어떻게 어, 크루즈를 예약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크루즈닷컴에 들어오시면 어, 여기 크루즈를 검색하는 이 칸이 보일 겁니다. 어, 이게 지금 모든 지-, 목적지를 해야 되는데 뭐 캐리비안으로 선택되어 있는데 뭐 all로 해놓고요. 어, 크루즈 라인, 배 이름, 그리고 언제 갈 거냐, 어, 이천이십오 년 뭐 십일월 뭐 이 정도 해보고요. 음, 그 다음에 포트, 어, 어, 어느 포트에서 출발할 거냐, 어, 바르셀로나, 예, 아까 저, 잠깐 검색을 해놓던 사이, 저 배가 있어서 바르셀로나에서 출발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르셀로나를 검색을 하고요. 어, 전부 다 이렇게 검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엔씨엘 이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와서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면 배가 쭉 이렇게, 어, 리스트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검색해서 내 스케줄에 맞는 배를 찾아가는 방법이 있고요. 어, 이제 주로 제가 또 두, 뭐 많이 배를 목적지가 뚜렷하지 않을 때 찾는 방법 중에서 하나가, 어, 이 사이트가 있습니다. 리포지셔닝 크루즈 닷컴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 그러면 리포지셔닝 크루즈 닷컴에 들어가서 그냥, 어, 아무것도 넣지 말고, 어, show me the deal 해갖고 쭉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쭉 이렇게 그 좀 싸게 나와 오는 디스카운트가 많이 되는 이 선박들이 쭉 보입니다. 이거를 이제 좀 그 저희가 이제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제일 많이 하는 게 디스카운트가 많이 된 배를 많이 찾습니다. 그래서 You Saved라고 돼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 예, 그러면 이제 정렬이 쫙 되면서 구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원래 가격은 만 천삼백 불인데 구백사십구 불에 예, 오퍼하는 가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건 디스카운트가 많이 됐네. 그럼 이 배가 어디서 어디를 가는지를 자세히 보시면, 어, 리스본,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어, 이게 텍사스, 미국 텍사스로 가는, 그러니까 대서양을 건너가는 배입니다. 어, 십오 일간 항해를 하고 가격은 구백사십구 불, 예, 구십이 퍼센트 디스카운트가 됐고요. 어, 그 다음 배를 보시면, 어, 바르셀로나에서 뉴욕으로 갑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바르셀로나 들어가서 그 지중해를 구경을 하고 대서양을 건너서 뉴욕에서 또 어, 내려서 또 관광을 하고 비행기 타고 들어오는 뭐 이런 스케줄을 짜시면 아주 멋진 계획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요 배를 타겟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격은 오리지널 가격은 팔천육백삼십구 불, 근데 지금 오퍼 가격은 칠백칠십구 불입니다. 가격이 많이 구십일 퍼센트 디스카운트가 됐고요. 음, 이 노르지, 어, 노르웨진이라는 선사는 노르웨이의 선사인데 등급을 보시면 여기 Ships Rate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 등급, 오 등급, 이게 오 스타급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약간 저 프리미엄급, 어, 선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밑에 보시면 뭐 사 등급, 오 등급, 어, 등급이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은 배다. 여기 보면 육 등급짜리도 보일 거고요. 어, 이거 실버시, 예, 선사들은 이제 아주 럭셔리한 선박들로 이제 나오고 있고요. 음, 어쨌든 요 배를 한번 타겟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요 일구육오삼이라는 번호가 있어서 들어가 보면, 어, 예, inside room은 칠백칠십구 불, ocean view가 되는 것은 구백이십팔 불, 발코니는 천이백 불, 어, 스위트룸은 천오백 불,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직접 예매는 안 되고 이메일을 여기다가 보내고, 어, 이메일을 보내서 가격을 다시 이제 한번 확인을 해야 될 겁니다. 예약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렇게 클릭을 해서 이메일로 딜을 하, 하도록 되어 있고요. 어, 좀 복잡하니까 여기서는 가격만 참고로 하고 배 찾을 때, 에, 참고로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항로를 한번 보시면, 어, 여기 바르셀로나에서 출발해서, 어, 요 안쪽 지중해를 돌고요. 어, 그리고 돌아서 나와서 다시 리스본 갔다가 이게 대서양을 건너가는 이런 스케줄입니다. 상세 스케줄들은 쭉 밑에 보면 항해가 좀 길, 기니까 이런 것들은 그 요 안에 지중해에 있다가 유럽에 있다가, 어, 북미 쪽으로 넘어가는, 어, 그때 이제 포지셔닝을 바꾼다 해서 repositioning이라고 그러고요. 이 repositioning 하는 동안에는 이제 원래 공선으로 항해해야 되는데 공선으로 가느니 사람을 태우겠다. 그래서 가격을 싸게 많이 오퍼를 합니다. 요런 선박들을 찾으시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크루즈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어, 뭐 배 안에서 하는 활동들도 많고요. 요 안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라든가 뭐 오 성급 호텔을 어, 보름 동안 지내면서 어, 가격은 한 팔백 불 정도로 어, 보름을 살 수 있다. 음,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지 않습니까? 요런 것들을 잘 구하시면 반대로 어, 날짜 잘 잡으시면 북미에서 이제 유럽 오는 것도 있을 거고요. 어, 아시아에서 이제 미국 가는 것도 있고요. 뭐 이렇게 저 reposition 크루즈 쪽에서 어, 디씨가 많이 되는 이런 크루즈를 찾아서 가시면 아주 저렴하게 예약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서 찾, 찾은 배를 실제 선사에 들어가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엔씨엘이라는 어, 선사가 있습니다. 엔씨엘 선사 들어가서 어, 아까 배가 바르셀로나죠. 어, 바르셀로나에서 출발하는 걸로 예, 하고 날짜는 십일월 달 이렇게 해서 서치를 해보겠습니다. 음, 그러면 어, 여기에 예, 노루, 노, Norwegian Breakaway라는 배가 나옵니다. 어, 여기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나오는 거는 오백구십이 불이라고 나옵니다. 이 오백구십이 불이 엄청 저렴하게 보이는데 실제 제가 아까 어, 들어가서 한번 봤는데 어, 저렴한 게 아니고 여기 세금이 또 붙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아까 그 가격하고 거의 비슷하게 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가격이 하나 있고요. 요 두 배 되는 가격이 하나 또 밑에 있습니다. 요거는 어, 들어가 보시면 천사백구십일 불입니다. 왜 이렇게 비싸냐 해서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음, 이건 또 이제 메리트가 있는 게 바르셀로나를 그 바로 가서 배를 타는 게 아니고 어, 이거는 십오 박짜리가 아니고 십팔 박짜리입니다. 그래서 십팔 일, 십팔 일을 삼 일, 저, 사 일, 그러니까 삼, 삼 박을 바르셀로나에서 더 하게 됩니다. 어, 도착을 해서 어, 호텔에서 이제 삼 박을 하게 되고요. 어, 삼 박 동안 당연히 이제 아침은 나올 거고요. 그 공항에서 호텔까지 픽업 서비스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구엘공원 가는 입장료 포함되어 있고, 어, 몬주익 그 언덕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또 입장권 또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페인 빌리지 여기 가, 가는 입장권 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hop on hop off 버스 티켓, 이거는 그 시티 투어 버스입니다. 시티 투어 버스를 타고 내렸다가 다시 타고 내렸다가 다시 타고 할 수 있는 하루짜리 티켓 버스까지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배에까지 다시 다 실어다 주는, 어, 크루즈에 다 승선할 수 있게 이제 실어다 주는 이 서비스가 다 포함된 가격이 예, 천사백구십일 불. 예, 이 가격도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요 안에 또 아마 tax가 또 포함되니까 조금 더 비쌀 건데, 어, 요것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한 뭐 가치는 있다고 예, 판단이 되고요. 어, 그래서 아까 비교를 요 예약할 수 있는 사이트가 예, 크루즈닷컴이라는 사이트를 또 가서 예, 조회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또 가격이 어, 어, Breakaway 칠백육십삼 불이 나옵니다. 이 가격은 실제 가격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고 들어가서 예, 코스 확인하고 어, non 유에스, 그러니까 미국, 미국 사람이 아니다. Cruise only 하고 예, 이렇게 해서 inside room 칠백육십삼 불 select 해서 들어가면 실제 결제 금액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아, 또 여기서 또 선택을 하게 되는데 어, 이 방 룸 번호가 안 정해지는 그 Sail Away 이라는 등급이 있고 어, 뭐 Guaranteed 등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방 번호가 정해지는 예, 뭐 inside cabin 해갖고 이 등급이 있습니다. 이 등급에 따라 가격이 또 차이가 있는데 어, 그거는 이제 나중에 최종 예, 예약할 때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 제일 싼 걸로 가격 비교하기 위해서 이제 칠백육십사 불 선택하고 들어가 보면 이제 실제 이제 칠백육십사 불 곱하기 이제 두 명이 이제 가니까 어, 천오백이십칠 점 이 불이 이제 최종 결제 금액이 되고, 이거를 이제 결제를 하시면 최종 예약이 됩니다. 어, 요 또 비슷한 사이트, 한국 사이트가 있습니다. 한국 그에서 운항, 운영하는 그 폴리트립스라는 이 사이트가 굉장히 잘 돼 있더라고요. 여기도 이제 똑같은 배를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십일월 달에 나오는 선사는 엔씨엘, 예, 엔씨엘. 어, 그리고 이제 지역은 어, 대서양을 횡단하는 repositioning, 이렇게 검색을 하면 어, 요 배가 아마 뜰 건데, 예, 그러면 어, 엔씨엘 스타, 엔씨엘 돈, 어, 여러 가지, 예, Breakaway 여기 칠백칠십팔 점 일육 불, 예, 요거를 이제 어, 십일월 칠일 날 출발하는 겁니다. 요거를 또 예약하게 하고 들어가 보면 이 국내 사이트고, 어, 여기는 회원가입을 뭐 일정 금액을 내고 회원가입을 하면 어, 요 예약 건수에 따라서 또 리베이트가 어느 정도 뭐 지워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 어, 여기 아무것도 포함 안 돼 있는 요 가격이 천오백오십육 점 삼이 불입니다. 근데 아까 크루즈닷컴이 천오백이십칠 점 이이 불, 요 가격 차이가 조금 있죠. 근데 여기는 대신에 뭐 이렇게, 어, 리베이트 포인트 코인으로 주는 걸로 돼 있어서, 어, 이것도 한번 비교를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좀 한국이니까, 어, 한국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니까 뭐 이렇게 급할 때는 뭐 지원도 받을 수 있고, 뭐 요거 조금 뭐 가격 차이 나더라도 여기 이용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뭐 외국 사이트는 뭐 그냥 크루즈닷컴 뭐 여기서 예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크루즈 다이렉트 닷컴 다 비슷비슷합니다. 뭐 이렇게 가격 비교를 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제일 좋은 방법은 엔씨엘 요 사이트에서 직접 예매를 하시면 되는데, 어, 실제 이걸 예약하고 들어가 보니까 가격대가, 어, 세금이 붙으면서 더 비싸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선사를 직접 들어가서 비교를 하시고 크루즈닷컴, 폴리, 트립스 닷컴, 뭐 리포지션 크루즈 닷컴 이런 데서 다 비교를 해보시고 어, 저렴한 가격으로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또 저 팁을 좀 드리자면 어, 선사가 조금 비싸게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선사는 좀 어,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선사에다 예, 예약을 했는데 어떤 옵션이 있냐면 여기 이제 가격을 넣고 들어가서 최종적으로 어, 이제 마지막에 이제 결제를 하는 하기 전에 곧 메일을 보냅니다. 뭐 요 가격으로 이제 예약할 건데 뭐 어떠냐 이렇게 뭐 inquiry 버튼이 있을 건데요. 결제하기 전 단계입니다. 그렇게 해놓고 좀 기다려 보십시오. 그러면 아마 그날 저녁 새벽쯤에 그 선사 담당자가, 영업 담당자가 아마 연락이 전 올 겁니다. 매번 그랬거든요. 제가 두 번은 전화를 그게 오는 걸 확인을 했는데 외국 전화라고 저 새벽에 끊어버렸습니다. 어, 그쪽 업무 시간이 이제 자기들은 이제 비즈니스 아워가 낮이지만은 저는 새벽이니까 뭐 굳이 전화를 받아야 될 이유도 없고요. 그래서 전화를 끊고 이제 나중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니까 메일로 그 내용이 와 있었습니다. 어, 지금 당신이 예약하려고 하던 이, 이거는 지금 어, 왜 아직 결제를 안 했느냐, 뭐 결제를 도와줄까 이런 식으로 이제 메일이 오는데, 음, 그 이제 메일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왓츠앱이라고 저희 이제 외국에서 많이 쓰는 어플이 있습니다. 왓츠앱 깔려 있으신 분들은 그 전화번호를 넣어놓으면 왓츠앱을 통해서 이제 메신저로 이제 카톡처럼 이렇게 날라옵니다. 어, 그걸 받으시고 이제 회신을 할 때 바로 이제 어, 예약할 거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 가격, 저 비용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하고 있다 하는 뉘앙스로 어, 회신을 하시면 됩니다. 뭐 영어로 회신을 해야 되는데 어, 자신 없으시면 구글 번역기도 있고요. 챗지피티 영어 번역 기능도 되니까 그런 데서 이제 한글로 써서 번역을 하시면 그렇게 회신을 해주면 저쪽에서 아, 비용이 걱정이면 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뭐 뭐 뭐가 있다. 이런 베네핏을 줍니다. 디스카운트를 해줄 수도 있고요. 저는 디스카운트를 받았습니다만 디스카운트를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onboard credit이라서 배에서 쓸 수 있는 돈으로 이렇게 채워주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뭐 다른 뭐 우리한테 줄 수 있는 베네핏이 뭐 뭐 있다. 뭐 그래서 뭐 와이파이를 무료로 해준다, 뭐를 뭐 해준다 이런 식의 제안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최대한 받아낼 수 있는 때까지는 바로 결제를 하지 마시고 그냥 좀 뜸을 들여서 뭐 좀 이렇게 한번 그 실랑이를 해보시면 저쪽에서 어떤 식으로든 반응이 올 겁니다. 그래서 곧 아, 더 이상 이제 뽑아먹을 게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되시면 그때서 이제 아, 그러면 결제할게 이렇게 최종적으로 결제를 하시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음, 이런 거는 저도 이제 직접 해보고 이제 느낀 거였으니까 어, 한 가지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여러분도 저렴한 가격에 좋은 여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